네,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다니던 AD 49년에서 51년 사이에는 이 갈릴리 이단 예수를 믿는 것은 곧 사회에서 격리와 핍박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예수를 믿겠다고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결단과 각오는 지금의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의 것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1장에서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있다고 보고를 받았으니 바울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었을 겁니다. 오늘 3장 1절에요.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 대하여 너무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에 우리는 아덴에 있을 것이고 2절에 디모데를 보내서 너희들의 믿음을 위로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를 보내는 이유는 3절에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낸다는 것이고, 지금 즉 우리 즉 바울과 동역자인 실라와 디모데가 바로 그 사역을 위해서 세움을 받았다라고 고백하죠. 사역자의 할 일은 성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세워가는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날로 흉흉한 소문과 종말의 소식이 들려오는 것 같지만 그러는 중에도 성도들이 신앙을 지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격려하고 세워가는 것이 사역자들이 해야 할 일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미 이런 핍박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예고를 했던 것이죠. 4절에 보시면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미리 말했었다. 5절 중간에 보시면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봐 디모데를 보낸다는 것이죠. 그런데 6절 지금은 디모데가 와서 너희들의 믿음과 사랑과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우리도 너희를 보고 싶은데 너희들도 우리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식을 들으니 7절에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다. 8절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겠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편지를 쓰기 전에 디모데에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소식을 듣기 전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걱정이 되어서 정말 죽을 지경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너희들의 소식을 들으니까 이제는 살겠다. 9절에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기뻐한다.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가장 좋은 것은 너희들의 얼굴을 직접 보고 하나님의 더 깊은 말씀의 은혜를 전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10절에 너희들이 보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성도 서로 간에 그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런 신앙적 깊은 위로와 사랑을 나누는 그런 관계가 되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절부터 이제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죠. 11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기도하고 있는 거죠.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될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13절의 중간에 있는 강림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여기 강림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하시든지 뭔가 표시를 하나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미 1장 10절에도 강림이라는 단어가 이미 등장했어요. 1장 10절에. 또 2장 19절에도 강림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강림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파루시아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출현하다, 존재하다, 가까이 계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것은 이미 예수님의 출생 때부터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주셨던 임마누엘의 약속은 요한계시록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시기까지 단 한 번도 깨뜨리신 적이 없고 지금도 여전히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권면하는 거죠. 12절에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사랑하는데 더욱 많이 해라. 넘치게 해라. 13절 고난과 핍박 중에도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그것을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우리 주님이 강림하셔서 우리 눈에서 눈물을 씻어줄 때까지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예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의 손잡고 비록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지만 그러나 믿음을 잃지 말고 끝까지 인내함으로 육적 어려움, 영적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으로 선 것을 보고 이제는 살리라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폭풍 같은 고난과 핍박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성장케 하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이웃을 향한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많아져서 하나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